안녕하세요. 더벙커클럽입니다. 정통 픽업트럭 차량 콜로라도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콜로라도 적재칸 튜닝하면서 루프탑 텐트를 설치하고자 피크 캐노피탑 작업을 의뢰주셨습니다. 피크 캐노피탑은 미국에서만 장착되다가 한국에 상륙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현재 재고가 없어 한 달 이상 대기를 해주셔야 할 만큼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블랙 무광 색상의 차량 높이와 일치한 피크 캐노피탑입니다. 피크 제품을 선호하는 이유는 스타일성도 우수하지만 레저 활동을 하실 때 보관하셔야 하는 짐들을 안전하게 커버할 수 있습니다. 캐노피탑은 3면이 오픈되는 포지션입니다. 알루미늄, 스테인리스 재질이며 정통 스타일을 깨지 않고 업그레이드 해주는 외관 내구성이 특징입니다. 오히려 순정 상태보다 투박한 듯 오프로드 느낌으로 더 멋진 스타일을 구현하는 외관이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3면 오픈되는 포지션이라 잠금장치도 되어 있으며 어느 방향에서 편리하게 짐을 싣고 내릴 수 있습니다. 피크 캐노피탑 상부에는 루프탑 텐트 장착할 수 있도록 roof rack도 장착해 드렸는데요. 캐노피탑은 하드탑과 동일하게 구조 변경 신청이 필수입니다. 교통안전공단에서 정상적으로 검사를 진행하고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콜로라도를 비롯해 렉스턴 스포츠, 칸처럼 픽업트럭의 롤바와 커버 같은 용품부터 하드탑, 하체 보강, 언더커버 등등 다양한 제품 장착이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더벙커 클럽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